어, 지금 이곳은 인천 엠파크라는 매매단지 주변의 어, 공장단지고요. 어제 경기도 과천에서 어, 그 손님분이 방문해 주셨어요. 어, 차는 삼이공 디 차량으로 이제 보셨고, 연식은 이천십육 년형 페리 모델의 키로수가 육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, 원래 차량 금액은 이천오십만 원이었는데 뒷범퍼 쪽에 좀 기스가 나 있는 게 있어서 차주분께 말씀드려가지고 어, 그 부분은 차주분이 십만 원을 빼주셨어요. 그래서 차량 금액은 이천사십만 원으로 진행을 했고요. 총 들어간 비용은 이천이백만 원대 초반이었던 것 같고요. 어제 그 어머니분이랑 같이 방문해 주셔가지고 이제 차량 보고 가셨는데 또 오늘 이렇게 진행하신다고 연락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현재 진행 상황은 어제 차량 상태 어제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계약서랑 이제 나머지 서류들은 제가 대리로 작성을 하였고, 입금만 해주시면 다 끝나고 이제 보험이랑 뭐 이런 것들 처리 후에 출고가 완료될 것 같습니다. 뭐 차는 이제 한 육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탔기 때문에 뭐 엔진이나 미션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, 공기압이 빠져가지고 경고등이 하나 들어와 있었어요. 예, 그 부분은 제가 차주분한테 어, 공기압 체크 한번 해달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예, 그 부분은 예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